1. 경천 대국민관광지. 자연 경관이 정말 아름다워서 산책로와 캠핑장에서 가족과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내실 수 있습니다. 2. 성주봉자연휴양림. 다양한 휴양시설이 마련되어 있어 자연과 하나 되는 힐링타임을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. 3. 상주 자전거 박물관. 자전거의 역사를 한눈에 볼 수 있을 뿐 아니라 직접 체험할 수 있는 프로그램도 준비되어 있어 재미와 배움이 가득합니다. 4. 상주 곶감공원. 곶감의 역사와 문화를 체험할 수 있는 테마공원으로 가족 나들이에 정말 안성맞춤입니다. 5. 국립낙동강생물자원관. 낙동강 생태계와 다양한 생물을 직접 체험하며 배우실 수 있는 교육적인 공간입니다. 6. 장각폭포. 자연의 편안함과 아름다움을 사진으로 남기기 좋은 명소입니다. 물소리와 함께 힐링하세요. 7. 경천섬 공원. 낙동강변에 위치해 강물과 절벽의 멋진 풍경을 감상하며 여유로운 산책을 즐기실 수 있어요. 8. 모동목장. 자연 속에서 실제 목장 체험을 하며 가족 단위로 즐길 수 있는 특별한 체험을 선사합니다. 9. 함창 명주 테마파크 공원. 전통 명주의 역사를 배울 수 있는 테마파크로 문화체험과 재미를 동시에 느끼실 수 있습니다. 10. 회상나루 관광지. 낙동강변의 아름다운 경관과 역사적 명소가 어우러져 잊지 못할 추억을 만들어드립니다.